큰 역할을 해주신 분이 오늘 이곳 예천농고 출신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을 믿고서 우리 예천군 발전을 위해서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총동창회가 뜻있는 동창회가 되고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동문 모두들 더욱 화합 결속하는 가운데.
예, 정을 다시 한번 돋우면서 앞으로의 예천농고 동창회 모두 많이 모여서 무궁한 발전을 바랍니다.
신 어, 유리동 회장님 어, 건승과 건강과 모두의 발전 이 잔에 담습니다.
어, 제가.
모두의 건강을 위하여!
가는 길이 험하다고 갈라버렸다. 아, 아, 억울하면 출세하라, 출세를 하라.
나는 그대 남자의 꿈 하나도 남김없이, 하나도 남김없이 모두 먹어줄게요. 눈물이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니까 좋은 날이.
이제 남기지 말고 지 못한 사랑이라세.
흘러가는 시간을 막을 수가 있나요? 아가들이 자라나서 어른이 되듯이
당신을
저 멀리 흘러가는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
그것이 있잖아.
정말 고맙습니다. 저는 오직 일용 그겁니다. 어쨌든 간에 모교는 없어졌더라도 지금 동원들 저도 십오 년, 이십 년은 동창회를 유지해, 유지해야 안 되겠습니까? 쉽게 얘기해서만 오백만 원씩 잘라, 잘랐어도 이렇게 이십 년 갈 테니까 좀 버텨가지고 영원하도록 부탁드립니다.
예!